그레이마크 C세기, 눈부신 의학의 발전, 인간의 평균 수명 증가. 자치도시 그레이마크는 수면 연장으로 인한 인구수의 폭주, 그에 비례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는 범죄를 감당할 수 없었다. 이에 그레이마크의 6명의 정점 중앙관리국은 범죄율 감소와 인원 감축을 위한 특단의 법을 내놓는다.
제발 빵을 몇 조각 훔친 것뿐이에요. 집에서 동생이 굶고 있다고요.
그렇다고 남의 물건을 훔치면 쓰나. 알고 있지?
그레이마크의 인구수 20% 감소, 범죄율 70% 감소를 이뤄낸 법.
그 어떤 죄든 저지른 자는 즉결 처형이다.
범죄를 저지른 자는 죄질의 경중을 막론하고 사형에 처한다.
깜짝이야. 거지 같은 법이지만 더 거지 같은 건 이곳이 저 미친놈이 관리하는 5구역이란 점일 것이다. 그레이마크는 6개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고 각 구역엔 사형을 집행하는 관리자가 있는데 그중 최악은 역시 저 새끼지. 길가에 침 뱉는 사람까지 끝까지 쫓아가 죽인다는 5구역 관리자 그레이트! 덕분에 5구역은 가장 살기 힘든 거지 같은 구역이다. 그런 이유로 집값이 똥값이긴 하지만 오늘은 이 여자지만 언제 내 차례가 될지 모르는 거라고. 돈을 벌어서 여길 뜨는 게 상책이야. 3초, 2초. 아차!
나이스 샷입니다, 위원님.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꽂히다뇨.
<laughs> 운이 좋았지 뭐. 덕분에 스트레스 좀 풀렸어. 다음에 또 하자고.
위원? 정부 쪽 놈인가 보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그래, 그래. 꼭 다시 오도록 하지. 자, 가자고.
어이, 동작 그만! 너 개미핥기지?
뭐냐?
어차피 언젠가 그레이트가 조지겠지만
그 애와는 안 돼요. 그 아이는.
너희 개미핥기들은 그냥 보낼 수가 없어.
우리 개미 할기들에게 뭔가 원한이라도 있나 보지만 죄를 짓지 않고는 먹고 살 수 없는 세상이잖아. 뭐 행색으로 봐서는 관리국 소속도 아닌 것 같고 심지어 이곳은 CCTV 사각지대. 관리자도 오지 않아. 그렇다면 무서울 거 없지!
내가 관리자는 아니지만 너흰 그냥 띠까와!
띠꺼?
납치 따위로 돈 벌지 마라, 쓰레기 새끼야! 어? 괜찮냐, 꼬맹아? 몸 조심해야지. 위험한 놈이 많은 곳이잖아, 5구역은. 어라? 겁나 썼나 보네. 하긴 당연한가? 뭐 괜찮겠지. 너흰 그냥 띠까와! <laughs> 간만에 통쾌했지? 매일 되도 않는 놈들한테 일부러 맞아주면서 그 돈 좀 벌겠다고 <laughs> 이 짓거리 하는 것도 지쳤었는데. 돈 벌어서 매일 다른 옷 입어보고 싶고, 돈 벌어서 벌레 안 나오는 집에서 살고 싶고, 돈 벌어서 배 채우는 음식이 아닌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고, 돈 벌어서 눈치 그만 보고 싶어. 씨, 돈 벌자! 5구역을 벗어나는 거야! 응?
동생 선물로 줄 인형을 훔치다 그레이트에게 걸렸다는구만.
정말 피도 눈물도 없지. 어떻게 이런 어린아이를.
괜찮냐, 꼬맹아? 어라? 뭐 괜찮겠지. 언제 내 차례가 될지 모르는 거라고. 매일매일을 도망치는데
응?
매일 죽음이 쫓아온다.
어이, 죽방 아가씨!
이젠 지쳐.
단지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것뿐인데
다시 한번 찐하게 놀아볼까?
그것만을 위해 온갖 죽음을 애써 외면해온 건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어때, 아가씨? 이 지긋지긋한 길거리 생활 내가 끝내줄 수도 있어.
이 5구역을 벗어나고 싶었던 건 살고 싶어서였다.
혹시 알아? 내 기분을 정말 좋게 만들어만 준다면야. 오늘 밤만 참아보라고.
참아왔어. 이 5구역을 벗어나고 싶었던 건 살고 싶어서였다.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였다. 씨, 왜 나 같은 놈들은 날이 갈수록 더 힘들고 왜 네 같은 놈들은 만 늘어가는 거야? 난 매일 눈치 보면서 사는데 왜 네 같은 들은 나쁜 짓을 해도 당당한 거야? 돈을 개같이 버는 건 난데 돈을 개같이 쓰는 건 왜 너이고? 이 5구역을 맞게 만드는 건 너인데 왜 내가 떠나려고 돈을 쳐 모아야 돼? 왜?
빨리 위원님이 폭행을 당했다고요!
그레이트 싱, 일 들어왔습니다.
씨부랄, 잘 틈을 안 주는구만. 빌어먹을 범죄자들 다 쳐죽여주마.